안녕하세요 여러분, 음산한 비밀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조선시대의 신비롭고 소름 끼치는 이야기들을 함께 탐험할 것입니다. 오래전의 영혼들이 여전히 이곳에 숨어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함께 저와 함께 이 무서운 이야기들과 이 해결의 비밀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들은 우리가 과거의 이상하고 어두운 사건들로 안내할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납치되어 육 년 동안 어둠 속에서 살았던 이야기부터 학자들 간의 갈등이 초래한 비극적인 죽음에 이르기까지 이 비밀들은 인간의 본성과 삶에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들 것입니다. 천오백 년대 말에 회자되는 사건 중 김희의 아들이 유기되는 사건은 그 내용이 무척이나 이상하다. 김희는 계장에 살고 있는 선비였는데 어린 아들이 유기를 당했다. 아이를 유기한 범인은 아이를 속여서 같이 기둥 나섰는데 언덕과 비탈을 넘어 깊은 산속으로 아이를 데리고 갔다. 그리고 범인은 어느 캄캄한 바위굴 속에 아이를 가둬놨다. 아이는 나려고 싶어서 울부짖었지만 바위굴은 나날 수 없게 막혀 있었고 빛이 들어오지 않아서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무서우며 울고 떨며 소리를 질렀지만 깊은 산속에서 사람은 커져 짐승조차 들어오지 않았다. 조금 이상했던 것, 오줌을 겨우 부지할 정도로 음식이 담긴 그릇이 동굴 안으로 들어왔다 나갔을 뿐이다. 날씨는 점점 추워졌고 동굴 안에는 이불 같은 것들이 들어왔지만 아이는 여전히 굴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그 안에서 갇힌 채 살아야 했다. 그런 날들이 끝없이 계속되었다. 아이가 발견된 것은 재령의 장수산에서 철광을 캐기 위해서 광산을 개발하던 사람들이 우연히 바위굴을 뚫게 되면서였다. 불을 뻗어 사람은 바위굴 속에 사람이 있는 걸 보고 아이를 구조했고 수소문 끝에 아이의 아버지인 김희를 찾아내게 된 것이다. 아이가 아무것도 없는 굴 속에 갇혀서 왜 그래야 했는지도 모르고 매일마다 오직 죽 한 그릇만 먹으며 지낸 세월은 무려 육 년 같다. 아이의 몸은 멀쩡했지만 정신은 완전히 망가져 있었다. 김희는 온 힘을 다해서 아이를 회복시키고자 했으나 이 년 뒤에 아이는 죽고 말았다. 도대체 범인은 무엇 때문에 아이를 유기했고 육 년 동안 그 안에 가두었을까? 어떤 외부 접촉 없이 육 년간 살았던 아이는 대체 무슨 생각을 끝없이 했던 것일까? 이 이야기는 어우야담에 기록된 기이한 사건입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아이를 굴에 가두고 육 년 동안 죽 한 그릇을 굴 속에 넣어서 생명을 유지시켰다는 건데요. 흡사 영화 올드보이에 나온 것과 비슷합니다. 다만 이상한 것은 대체 범인이 왜 이런 짓을 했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냥 미친 사람이 이런 짓을 했다고 하기에는 이불을 넣어주거나 밥을 주는 게 뭔가 이상합니다. 무슨 실험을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대체 그 이유가 뭘지 궁금하군요.
우리가 아는 선비라고 하면은 지고지순한 추엽고 맑은 사람이라고 아실 겁니다. 하지만 조선시대 숙기집 청성잡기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참으로 선비들이 잔인하고 무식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당시 유명했던 선비들의 싸움 이야기 두 편을 보시죠. 천오백 년대 중반 두 선비가 다투는 일이 있었다. 성균관을 드나들며 공부하던 김율량과 김복창이 싸운 일이다. 김율량이 김복창은 볼품없이 먹을 것만 챙기는 사람이라고 험담을 했고, 김복창은 김율량을 심하게 조롱하기 위해서 글을 지어서 퍼뜨렸다. 그렇게 서로 싸우다 김율량이 자신이 아는 점수를 모두 동원하여 김복창은 일찍 죽을 것이라고 악담을 퍼부었다. 그 말을 들은 김복창이 판단력을 잃고 불이 붙어있는 숯덩이를 집어들어 김율량이 입속에 짓이겨 넣어버렸다. 타오르는 숯덩이가 입안에 들어오자 김율량은 괴로워서 날뛰었다. 천육백사십사 년 심기원은 자신의 전임 김자점과 서로 정치판에서 세력 다툼을 하고 있었다. 김자점은 심기원의 허점을 놓치지 않았고 마침내 심기원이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다는 혐의로 형벌을 받게 되었다. 심기원이 나무로 만든 형틀 위에 묶이게 되었는데 심기원은 자신이 매를 맞거나 기함을 달 것이라고 생각했다. 혹은 참수형이나 도수형을 당할 수 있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었다. 하지만 형벌을 내리는 관리들은 심기원을 단단히 묶어놓고 한쪽 다리를 커다란 팔로 내려치려고 했다. 심기원이 놀라서 대체 이게 무슨 형벌이냐고 묻자 관리들은 김자점 상군께서 내린 특별한 형벌이라고 대답했다. 곧 심기원의 다리 한쪽이 잘려나갔고 차례대로 팔과 나머지 다리도 잘려나갔다. 심기원은 사지가 모두 잘려서 피를 뿌리며 바닥에서 나뒹굴었다. 관리자들은 고통에 신음하는 심기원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고 서서히 정신을 잃어갈 때쯤 목을 잘라 그를 죽이려고 했다. 심기원은 그가 죽기 직전 관리들에게 말했다. 나를 대신해 김자점에게 전해주시오. 당신도 나와 같이 될 거라고. 심기원이 잔혹하게 죽은 지 칠 년 뒤 공교롭게도 김자점 역시 같은 형벌로 죽었다. 그리고 이후 이 형벌은 폐지되었다. 가끔 사극을 보다 보면은 말이나 소의 팔다리를 묶어 사지를 절단하는 능지처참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끔찍한 형벌인데 직접 칼질을 하고 죽기 직전까지 고통을 주는 형벌이라는 걸 보면 얼마나 극악무도한 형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선비라고 할지라도 그리 순하지만은 않죠. 조선시대 괴담을 보면 김자점이라는 인물이 자주 등장합니다. 조선 중기 인조반정을 성공시키면서 출세 가도를 달렸던 인물인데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김자점이 등장합니다.
천칠백 년대 후반 한 부유한 집에서 사치스러운 음식을 개발해 먹었다는 소문이 퍼졌다. 그 음식은 일종의 떡국이었는데 국 속에 들어가는 떡이 극히 교묘하게 만든 것이다. 귀여운 어린아이의 모양으로 만들어졌는데 눈, 코, 입 등 꼭 어린아이와 똑같이 만들어졌고 심지어 팔다리 또한 진짜 사람 같았다. 따라서 음식이 귀엽고 살아있는 사람처럼 생생했으며 냄새는 향기롭고 혀에 닿으면 맛이 오묘했다. 특히 어린아이 모양의 떡을 이빨로 뜯어 씹으며 입술과 잇몸에 닿는 감촉이 부드럽고 기분이 좋았다. 이 음식이 소문이 돌면서 널리 알려졌는데 곧 이 사람은 망하고 말았다. 따라서 사람들은 그 음식은 사치스러운 음식이며 재산을 탕진하여 사람을 망하게 만들었다고 말했다. 또 다른 예로 천육백오십일 년 김자담의 가문이 망해갈 때쯤 김자담은 모든 음식이 식기에 단단하다며 투정을 부렸다. 이 때문에 오직 갓 포화한 직후에 변화니마 이렇게 우리는 소름 끼치는 이야기들을 함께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흥미로웠다면 음산한 비밀들 채널을 구독하고 다음번 소름 끼치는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